자, 이번엔 이거 뭐야? 바니걸이야? 아, 그래요. 어, 트로피를 따기 위해 합시다. 아, 지금 마흔네, 마흔두 분, 마흔한 분 보고 계세요.
よ ろしく頼む。
ほんまにごめん。着替えに時間かかっちゃった。
아, 덜덜덜.
どう？バニーガールやで。
아, 찾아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. 어, 어, 네 개는 뭐야? 가장 좋아하는, 아, 이거 아이 틀린 것 같아. 나왔군. 아, 아니구나. <laughs> 틀렸어. 아.
喜んでくれたみたいやね。ちゃんと約束守ったんやから、感謝してほしいな。
어, 잠깐만. 아, 자, 자, 자꾸 눕지 마세요. 아, 매번 어, 감사합니다.
いいぞ。
아, 이거, 아, 이게 또 어떤 거냐에 따라서 게이지 차는 게 다르네. 이건 코딱지만큼 차네요. 이렇게 좀 밋밋한 대답하니까.
うん。早く撮影したくなっちゃった？
아, 그래, 센 거 하자. 점수 많이 올리기 위해. 하지미, 아, 고동 쳐서.
おお。
아, 두근두근해.
悪くない。
テンション高いな。 それ じゃ あ、いっぱい撮ってな。
아, 아, 아니야. 별로 기분 좋은 건 아니고요. 저는 좋은 점수를 얻기 위해 하고 있을 뿐입니다. 어. 안녕하세요. 아, 열정이 담긴 카메라를
うん。
보여주겠어.
なんだと。
아니네.
どう？いい感じに撮れてる？
아, 아직 휴지 드시면 안 되는데?
いつもこういう格好で撮影しひんから、似合っ てるか気にな るな。
아, 잠깐, 그나저나 일단 클리어를 하고 봐야 되는데 지금, 아, 큰일 났어요. 어울리는지 궁금하네. 어, 눈을
おお。
둘 곳을 찾지 못하겠군.
うん。いいぞ。
좋아요. 한 번 더 맞추면 되겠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네, 알겠어요.
うーん、悪くはないんかな。じゃあ、自信持っていろんなポーズしちゃおうかな。
아, 이거 집중이 잘 안 돼. 아, 그래. 저 그림은 없는 걸로 치자. 아, 저, 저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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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구부려서, 어, 저 뭐야? 이거, 어, 저, 잠깐만, 잠깐만요. 아, 아니야?
ほんまはセクシーな写真撮りたいだけのくせに。
자, 한 번 더 있을 것 같은데?
もう しょうがないな。
야, 요번에 반드시 성공합시다. 아, 오지마, 오지마. 오지 마세요. 저기요. 잠깐만. 어, 나는 그냥 어, 리나의 사진을 찍고 싶을 뿐이야.
ナイスだ。
오케이, 나이스다. 됐죠?
バニーガールの 格好どうやった？
어, 표정이 좋은 거 보니까 클리어 같네요.
ちゃんと撮影できた？
Good!
次も素敵な格好で待ってるから、また来てな。
다 찼어요. 봐봐, 좋아하잖아. 어, 왜? 백야님 이거 한 번 더 보고 싶었어요?